네, 안녕하세요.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제 소중한 갤럭시 노트 나인에 보호필름을 붙여볼 거예요. 예전에 이 요 아이 주파집 요 아이를 붙였었는데 이게 중간에 이게 뭐 풀 접착식이라고 해가지고 중간에 뭐 액체 같은 걸 뿌리고 그거를 굳히는 방식이거든요. 근데 거기가 점점점 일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너무 일어나는 것 같아서 좀 짜, 네. 그래가지고 요 아이를 샀습니다. 빅, 빅, 뭐냐. 아무튼 이 친구를 샀는데 이 제품 보면은, 네, 보이나? 여기 안에 도트 같은 게 보여요. 네. 그래서 눈에 되게 거슬리고 부착을 했을 때 유막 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못 쓰겠더라고요. 이거, 예, 못 쓰겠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광고하면 떼어버리고 다시 주파집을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 붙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스마트폰 이 년 꽉 채워서 써야 되기 때문에 애지중지 다뤄야 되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되게 생각보다 괜찮아요. 잘만 붙인다면. 근데 제가 처음 붙였을 때 잘 못 붙여가지고 그게 조금 안타깝긴 했습니다. 자, 좀 많은 게 들어가 있죠. 우선 케이스, 네, 케이스 있고요. 그리고 짜잔, <clears throat> 이게 액정보호 필름이고요. 네, 그냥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버리고 버리고 몰라 몰라 있고, 뭐 저야 뭐 저번에 붙여봤으니까 설명 같은 건 읽지 않고 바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쭉쭉쭉 잘라서, 아유, 잘 안 잘랐다. 쭉쭉쭉 잘라서 이 제품을 빼주면 <clears throat> 아, 아까 사례가 걸려가지고 이거는 중간 그 액정과 유리 그 보호필름 사이에 들어붙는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본드 같은 거고요. 네. 그리고 떼는 거 있고 스티커 있고 닦아주는 천 있고 저 젖은, 네, 젖은 거, 젖은 거 또 얘는 그 먼지 빼주는 스티커. 뭐 많이 어렵지 않아요. 한번 하나씩 같이 보면서 할 있도록 할게요. 먼저 깨끗이 닦아주는데 물로 먼저 닦아주는 게 좋겠죠. 물로 먼저 닦아줍니다. 젖어있는 웻. 자, 이 상태에서 스티커를, 스티커를 하나 떼서 이 액체 본드가 이쪽 스피커 쪽으로 안 들어가게 막아줍니다. 막아주고요. 뒤까지 붙여서 꼭꼭 막아줍니다.
우선 이렇게 틀을 세게 꽉 꼽아 주시고요. 끝까지 잘 꼽아 줍니다. 뚜껑을 따고 센터에 뿌려줍니다. 다. 그 다음에 그 필름을 벗기고 됐죠? 이렇게 묻은 상태에서 얘를 빼주는 거예요. 됐다. 그래서 고루고루 퍼질 수 있게끔 잘 보면서 위치 맞춰주고, 혹시나 잘못된 위치 없는지 잘 봐주고요. 음, 좋았어, 좋았어. 잘 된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최종 단계가 있습니다. 유브이, 유브이 맞나? 유브이로 얘를 경화시켜줘야 돼요. 중간에 있는. 그래서 얘를 누르면 불빛이 나옵니다. 불빛이 빵 이렇게 나오면서 경화를 시켜줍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끝났습니다. 한번 케이스를 벗겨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빵 벗겨졌고, 지금 보시면은 그 접착제들이 이제 주변에 좀 남아있는 게 보입니다. 그거는 이 아까 알코올 솜을 이용해서 쓱쓱 닦아주시면 돼요. 이게 냄새가 좀 고약해요. 에이, 냄새. 음. 아, 요번에도 역시 잘 붙인 것 같습니다. 위에는 먼지는 없네. 그리고 다 붙은 거 확인하고 스티커를 떼주면 되죠.
뿅! 이렇게 조금 남아있네. 여기도 잘 슬슬슬 묻어서 떼주면은 이게 약간 겔 타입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그 매니큐어? 매니큐어 샵 가면은 그 막 손톱에 울퉁불퉁하게 해서 막 매니큐어 두껍게 바르는 거 있잖아요. 그런 타입의 제품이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. 크, 이번에 잘 붙였다. 잘 붙였다. 아, 잘 붙였죠? 응? 아무튼 또 이렇게 필름을 바꿨으니 또 오래오래 잘 써봐야죠. 네. 흠. 흠. 네, 아무튼 이렇게 보호필름, 네, 주파집에 보호필름 한번 붙여봤고요. 백 퍼센트 제 사비를 털어서 산 제품이 되겠습니다. 혹시 해당 제품 혹은 영상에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아, 참고로 해당 제품은 약 만 원 정도 합니다. 만 원 정도 하는데 이, 이 유브이 이거, 이거 빛, 빛내주는 유아이, 유아이가 또 얼마였더라? 만 원인가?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이거 한 번 사면 되는 거니까. 근데 되게 어떻게 보면 이 만족도가 되게 높은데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얘는 부디 안 떨어지고 좀 오래 가기를 빌어봅니다. 네, 아무튼 해당 영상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네, 사랑입니다. 네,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. 그럼 뿅!